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이윤지입니다. 오늘은 문화도시 도봉의 존중문화 박람회가 펼쳐지고 있는 날입니다. 곧 단계적 일상회복이 이루어지겠지만 우선 우리 도봉구에선 메타버스를 활용해서 주민과 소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메타버스라는 말이 생소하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메타와 유니버스를 합친 말입니다. 여기 박람회 부스를 쭉 둘러보시면 이 메타버스 덕분에 댁에서도 우리 도봉에 이렇게 다양한 공간이 있었구나 싶으실 텐데요. 그 전에 맛보기로 살짝 도봉의 문화예술 공간들은 어디 어디가 참가를 했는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시작해보죠. 도봉 지역의 보석 같은 독립서점 마음돌봄 책방 모모를 소개합니다. 마음돌봄 책방 모모는 이웃과 함께하는 문화놀이터를 꿈꾸며 이천십구 년 십이월 도봉동의 작은 골목에 문을 열었습니다. 나와 너의 마음을 돌보는 책방, 너와 내가 마을을 돌보는 책방이 되고자 사람과 공동체를 지향하는 주제의 에세이, 소설, 시집, 아이와 어른을 위한 그림책, 동화책 등을 판매합니다. 책 판매 외에도 주제 및 연령별 맞춤형 독서 모임, 상담 프로그램, 영화 관람, 강연, 소규모 공연, 전시 등 생활 가까이에서 접할 수 있는 다양한 문화 행사를 운영하고 주민 모임을 위한 공간 공유도 아낌없이 하고 있습니다. 마음 돌봄 책방 모모에서는 독서 모임과 독서를 통한 지역사회 네트워킹, 상담 프로그램, 문화체험 프로그램 등을 제공하고 있으며 주제에 따른 북토크, 강연, 서점 공간 내에서 공연과 전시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음 돌봄 책방 모모가 궁금하신 분들은 에스엔에스와 네이버 밴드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도봉 지역의 대표적인 문화예술거리 방학천 예술거리를 소개합니다. 여기는 도봉구 도봉로 백사십삼 길, 다양한 공방들과 맛있는 먹거리들이 있는 문화재생 특화거리 방학천 문화예술거리입니다. 다양한 장르의 문화예술 작가들의 목공예, 가죽공예, 유리공예, 도자기 스튜디오 등의 공방과 스튜디오, 아기자기한 카페와 음식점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봄이면 방학천 문화예술거리에서 펼쳐지는 봄맞이 축제인 봄방학식을 만나보실 수 있고, 방학천의 등축제와 동시에 진행되는 미리 할로윈 파티에서도 박예리 예술가들과 함께하는 다양한 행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걷기 좋은 계절에 걷기 좋은 시간을 잡아서 걷기 좋은 길, 방학천 문화예술거리로 나와보시는 건 어떨까요? 예술로 걷자 프로그램에 초대합니다. 박예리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안내된 연락처와 이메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재미있고 요긴한 것들을 만드는 방학천 문화예술거리 마크라메 공방 분더 스튜디오입니다.
분더 스튜디오의 분은 요긴한 것, 재미있는 유쾌한이란 뜻으로 누구나 이곳에서 유쾌한 시간을 보내길 바라는 마음으로 공방 이름을 지었습니다. 빠르게 흘러가는 시간에 쫓기지 않고 온전히 내 손으로만 실을 하나하나 엮어 완성하는 매듭공예. 서두르지 마세요. 천천히 너무 잘 만들려고도 하지 마세요. 그냥 지금 이 순간을 즐기세요가 분더 스튜디오가 지향하는 attitude입니다. 분더 스튜디오에선 마크라메 원데이 클래스, 취미반, 자격증반을 운영 중이고 서양식 매듭공예에 관심 있는 학교, 기업, 기관의 출강도 하고 있습니다. 분더 스튜디오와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역사와 예술 서적과 프로그램을 큐레이션하는 도봉의 독립서점 사유의 사유를 소개합니다. 서점 사유의 사유는 세상 모든 것의 역사라는 주제로 큐레이션한 도서들을 소개하는 역사예술 전문 동네 서점입니다. 단순히 책을 판매하는 서점이 아닌 우리 서점만이 지향하는 가치를 나눌 수 있도록 역사와 예술을 한 방울 떨어뜨린 체험 강좌 프로그램을 기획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학예 연구사 출신의 서점지기가 직접 큐레이션하여 쉽고 무려 재밌기까지 한 역사서부터 일상의 감성을 더해줄 예술서적까지 세상의 모든 역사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사유의 사유는 북토크, 문화체험, 강연 등도 다양하게 열리고 있으니 사유의 사유 인스타그램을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책과 사진이 있는 독립서점 책가도를 소개합니다. 책과 사진이 있는 독립서점 사진 책방 책가도. 서점 이름인 책가도는 벼루, 먹, 붓 등의 문방구, 꽃병, 주전자와 같은 기물, 수박, 사과와 같은 과물을 함께 그리는 그림입니다. 서점 책가도에선 외할머니께 물려받은 자개장을 책장 삼아 책들을 선보입니다. 주로 소개하는 책들은 문학, 예술, 심리학 서적 및 독립출판물입니다. 책과 함께 오래된 카메라, 액자, 도자기, 레코드판이 어우러져 있습니다. 책방 한쪽에선 사진으로 만든 상품들을 판매합니다. 엽서, 책갈피, 스티커, 메모지, 포스터 등의 각 작가의 개성을 담았는데요. 마음에 드는 책과 꼭 어울리는 사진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도봉에 문을 연 지 몇 달 되지 않는 따끈따끈한 독립서점, 책가도에선 젊은 사진작가를 발굴하고 굿즈 등의 상품화를 진행하고 있으며 관내 독립서점 다섯 곳이 뜻을 모아서 진행한 문화도시 거점 공간 씨알방학관 공간 공유 사업인 책 읽어주는 동네 책방, 동네 책방이 사랑한 책 사업에도 참여하고 있습니다. 책가도에 대해서 링크트리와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도봉 일동의 따뜻하고 다정한 공간, 초록들을 소개합니다. 초록들은 사단법인 마을 함께들이 도봉구청으로부터 수탁받아 운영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도봉의 오래된 역사와 전통이 있는 초록나라 작은 도서관의 명맥을 이어 법인을 설립하였습니다. 주민의 보다 나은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공간으로 일 층은 도서관과 카페 기능을 하는 북카페가 들어와 있고 이 층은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커뮤니티 공간으로 자리매김하고자 계획 중입니다. 마을 활력소 초록들은 책과 차와 음악이 있는 곳으로 주민 누구나 언제든 찾아와 쉬고 즐길 수 있는 공간입니다. 초록나라 도서관이 주민 공동체, 마을 공동체의 선두에서 주민의 삶의 질을 높이고 교육 품앗이로서 마을의 아이들의 성장을 도왔듯이 초록들도 그 가치와 철학을 이어서 주민의 삶이 숨쉬는 공간이고자 합니다. 초록들로 놀러오세요. 초록들에선 독서문화 프로그램, 마을학교, 여름, 겨울방학 프로그램 등을 운영하고 있고 청소년 마을식당도 운영합니다. 초록들에 대한 상세 정보는 공식 밴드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도봉에서 활동 중인 문화예술 공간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도봉 안에 다양한 분야의 문화예술 공간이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번 박람회에 참가하신 지역의 문화예술 공간이 이렇게 가까이에 있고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다는 것이 도봉의 주민들에게 더 많이 알려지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이윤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